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차트를 보는 남자 차보남입니다. 오늘 태성이 나온 소식을 좀 두고 시장의 분위기가 상당히 엇갈리고 있는데요. 일부에서는 이것 좀 꽤 충격적인 소식 아니냐는 이런 반응까지 나오고 있고, 반대로 다른 한쪽에서는 오히려 기회 구간 아니냐 이런 해석이 동시에 나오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상황에서 나오는 종목은 단순한 호재나 악재 이런 부분이 아니라 시장이 해석을 아직 끝내지 못한 변화가 나왔을 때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충격 소식이 정확히 무엇인지, 그리고 이게 정말로 리스크인지 아니면 장기적으로 기회로 볼 수 있는 포인트인 건지 차분하게 하나씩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지금 태성은 실적보다 정책, 업황 사이클, 그리고 이 내부의 움직임까지 여러 요소가 동시에 겹쳐져 있는 구간에 와 있죠. 이럴 때일수록 감정적인 반응보다는 이런 구조적인 게 좀 먼저 보는 게 중요합니다. 과연 지금 이 구간이 피해야 할 자리인지 아니면 준비해야 할 자리인지 오늘 영상에서 그 판단의 기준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오늘 시장에서 말하는 이 충격 소식이 정확히 무엇인지 정리해야 합니다. 이 최근 태성에 관련해서 투자자들이 좀 놀랄만한 뉴스들이 몇 가지 겹쳐 나왔고, 이로 인해서 단기적인 악재 아니냐 지금 이런 반응이 먼저 나왔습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에서 진짜 중요한 건 소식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소식이 구조를 바꾸는지의 여부죠. 자, 오늘 본론에서는 이 소식이 단기 악재인지 구조적 변화인지 아니면 시장이 과하게 반응한 구간인지 이걸 하나씩 분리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가장 많은 오해의 지점이, 시장이 가장 많이 자주 하는 실수는 바로 이 단기 결과를 좀 보고 장기 구조까지 부정해버린다는 겁니다. 태성은 이 단기 실적과 업황 둔화, 반도체 사이클 바닥, 이 세 가지가 좀 동시에 겹쳐져 있는 구간에 있었죠. 자, 이런 구간에서도 어떤 소식이 나와도 일단 충격적으로 받아들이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보면 태성의 본질은 이 경기에 따라서 흔들리는 완성품 기업이 아니라 사이클의 앞단에서 움직이는 공정 장비 기업이라는 거죠. 그래서 뉴스의 크기보다 이런 타이밍을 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요. 태성이 어떤 회사인지 다시 짚어봐야 됩니다. 태성을 단순히 한 줄로 설명하면 정밀공정과 자동화 장비 기업이죠. 태성의 핵심 영역은 이 반도체 기판의 공정용 습식 장비, 그리고 이 세정 식각 표면 처리 기술, 공정 자동화 및 라인 통합 능력, 이런 기술은 호황기에 갑자기 잘 팔리는 기술이 아니라 불황일수록 오히려 더 필요해지는 기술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기업들이 업황이 나쁠수록 인건비는 절감을 하고 이 공정의 효율은 개선을 시키면서 수율 또한 안정화를 위해서 정밀을 자동화 장비에 더 신경을 쓰기 때문입니다. 현재 이 반도체 업황의 바닥 구간에서 장비 기업은 어떻게 움직일까요?
반도체 업황이 바닥일 때 기업들이 행동 패턴은 항상 비슷합니다. 이 신규 공장을 항상 건설을 좀 줄여나가고 대신에 기존 공정의 효율을 높여나가는 거죠. 자, 그리고 자동화, 정밀공정 장비 투자는 유지하거나 선별적으로 진행을 하는데 이때 수혜받는 쪽이 바로 태성 같은 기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보면 이 반도체 사이클이 이 바닥을 좀 찍고 돌아설 때 장비 기업 주가는 실적보다 먼저 움직여주는 경우가 많았죠. 하지만 지금 태성이 놓인 자리가 바로 그 구간과 겹쳐 있는 건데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지셔야 합니다. 충격 소식, 구조를 왜 훼손했는가? 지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핵심 내용 들어가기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과 약속했던 이 약속의 3시, 수익의 약속부터 확인하고 시작하겠습니다. 12월 16일 어제 날짜죠. 화요일 날짜입니다. 제가 차보남 단기방에서 세 가지 종목 직접 선별해서 추천드렸습니다. 자, 2시 52분, 50분, 2시 50분 충분히 3시 전에 매수하실 수 있게끔 충분히 드렸고요. 위에 상단 010-4825-0472로 차보남 또는 숫자 0이라고 문자메시지 남기셨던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똑같이 제가 여기 왼쪽에 보이시는 이 공유방 실시간으로 받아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12월 17일 날짜죠. 오늘 정말 시원하게 폭발적인 급등이 나와주었는데요. 오늘 장세가 조금 많이 어려웠지만 얼마나 뜨거웠는지 이 종목들 한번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아우토크립트라는 종목입니다. 오늘 고가 기준으로 17% 정도 급등이 올라와 주었는데요. 어제부터 이 LS 엠트론과 이 사이버 복원용으로 이 CRA 인증에 대한 이 프로세스 구축으로 인해서 프로젝트 계약 체결의 소식이 알려지면서 투심을 강하게 자극시켰습니다. 오늘 고가 기준으로 17% 가지고 나올 수 있었죠. 두 번째 종목은 켐트로스입니다. 오늘 고가 기준으로 18%까지 강한 상승세가 보여주었는데요. 자, 메모리 호황과 리드 프레임 회복 동시에 이 AI 확산에 함께해서 이 반도체 산업의 무게중심인 고성능 메모리와 이 데이터 센터로 이동하고 있죠. 그 과정 중에서 이 공정 미세화, 자, 즉 이 수율 관리가 좀 핵심 과제로 좀 떠오르면서 켐트로스가 다시 한 번 더 이 공급하고 있는 포토레지스트 등 이 고분자 소재가 다시 한번 떠오르면서 투심을 자극시켰습니다. 고가 기준으로 18% 챙겨 나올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종목은 해성 DS입니다. 오늘 고가 기준으로 18% 정도 강하게 상승세가 보여주었는데요. 자, 메모리 호황에 똑같이 이 리드 프레임 회복이 동시에서 이 해성 DS의 이 메모리 패키징이 다시 한 번 더 이 호황이 반영되어 실적이 내년부터 어닝 서프라이즈다 라며 투심을 자극시켰습니다. 오늘 강하게 18% 강하게 가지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아우토크립트 7%, 그리고 켐트로스 18%, 해성 DS 18% 가지고 나올 수 있었는데요. 자, 100만원만 넣으셨더라도 충분히 가지고 나올 수 있었던 수익률이었죠. 자, 저는 바닥에서 세력이 매집을 잡고 이 재료가 터지기 직전에 종가 기준으로 제가 2시 50분경 추천드렸습니다. 자, 아무렇게나 재료가 터지기 전에 제가 미리 다 같이 재료와 함께 적어드렸는데요. 자, 저도 여러분과 같은 이 현장에서 피말리는 매매를 해온 투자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혼자 하면 매매가 불안하다는 것을 충분히 알고 있죠. 하지만 이 시장의 돈은 어디로 움직이는지 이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면 수익은 결과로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자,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화면, 이 약속의 시간 오후 3시가 제가 무료 실전 매매 신호방이라고 해서 구독자분들한테 매일매일 제공해드리고 있는 결과물이죠. 자, 지금 이거 보고 계시는 이 세 종목 그대로 내역이 나와 있습니다. 어제 날짜입니다. 12월 16일 날짜로 해서 제가 추천드렸던 이 매매 기록지죠. 자, 오늘뿐만이 아니라 제가 그 전날에도 충분하게 추천을 드리면서 꾸준히 수익률을 만들어 드리겠다고 약속을 드렸습니다. 자, 결국 이 투자는 매수 매도의 타이밍, 자, 그 잡는 능력이 전부죠. 자, 어디서 사야 하고 어디서 파야 하는지 그 감각이 생기는 순간 계좌는 달라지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약속의 시간, 이 3시 신호방이 중요한 거고요. 자, 여러분이 이 실시간에 돈의 흐름을 확인하고 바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워나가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께 딱 한 가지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자, 말로 듣지 마시고 직접 경험해 보세요. 자, 아직도 입장 못하셨던 이런 구독자분들이 계신다고 하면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 010-4825-0472로 차보남 한마디만 됩니다. 자, 아니 또는 숫자 0 하나만 보내주시면은 그대로 진짜 수익이 나는지 확인하시는데 하루면 충분합니다. 저는 여러분한테 단 한 푼의 비용도 받지 않습니다. 왜 종목에 수익 났다고 생색내는 그런 전문가가 아니고요. 자, 저는 앞으로도 저희 채널이 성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린다고 말씀해 드렸고요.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을 항상 제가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이 소통방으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꾸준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와 함께 계좌의 온기가 느껴지는 따뜻한 연말 반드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렀다고 믿고 오늘의 핵심 영상의 내용으로 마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는 부분 꼭 참석하셔가지고 많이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 소식이 태성의 뭐 기술적인 경쟁력과 뭐 고객사, 자, 고객 문제와 이 장기 성장의 스토리 중에서 어느 게 하나라도 훼손이 되었을까요? 다 답은 아니죠. 자, 기술 경쟁력과 고객 구조, 뭐 장기 성장 스토리 어느 하나도 훼손되어 있는 게 없다라는 겁니다. 현재 이 기술은 그대로이고 고객사와의 관계도 유지되고 있으며 정책과 자동화, 뭐 로봇 산업의 흐름도 변하지가 않았습니다. 즉, 이건 사업이 망가지는 뉴스가 아니라 시장이 단기적으로 불안해진 뉴스가 좀 가깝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 정책과 같은 관련해서 사이클이 언제 움직일까요? 정부 정책과 산업 사이클을 같이 보면 이 지금 상황이 좀 더 잘 보이는데요. 현재 이 로봇산업 육성 정책과 이 제조 자동화 확대, 반도체 기판을 공정을 고도화시키면서 이러한 정책들은 절대로 업황이 좋을 때 나오지 않았습니다. 항상 업황이 바닥에 있을 때 다음을 준비하기 위해 먼저 나오기 때문이죠. 지금이 바로 그 시점이라는 건데, 그래서 정책은 이미 움직여지고 있고 이 주가는 아직 따라오지 못한 상태, 이러한 구간에서 충격 소식은 오히려 기회를 만드는 재료가 되는 경우가 좀 많았죠. 자, 그럼 태성의 사업 구조가 버틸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태성의 사업 구조를 보면 지금과 같은 구간에서 버틸 수 있는 이유가 분명합니다. 자, 첫 번째로 이 단발성 매출이 아닌 반복 수주의 구조를 만들어 놨고, 이 공정이 점점 늘어날수록 추가 장비의 수요가 발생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한 번 들어간 고객사에서는 쉽게 빠져나가기가 좀 어렵죠. 이 자동화 트렌드와 함께 중장기 성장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즉, 단기 뉴스 하나로 이 회사의 체질이 흔들리는 구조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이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그래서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지금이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자, 이 말은 진짜 의미는 이건데, 이 모든 게 좋아진 다음에 이 사는 자리가 아니라 이 시장이 불안해지고 있을 때 이 구조를 확인하고 판단하는 자리. 지금 태성은 실적은 아직 바닥입니다. 정책은 이미 움직여지고 공포 나왔죠. 자, 업황은 바닥을 좀 해서 횡보를 했던 구간도 보여졌습니다. 자, 그리고 주가는 기대에 거의 반영되어 있지 못한 상태라는 거죠. 최근에 이 박스권을 이탈을 하고 나서 지금 계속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하고 있는 차트의 그림이 포착이 되는데요. 자, 즉 이건 어떤 방향으로 간다면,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접근을 해야 하는데, 다만 분명히 말씀드릴 점은 있습니다. 이 구간은 무조건 오른다 이런 구간이 아니라 이 기다림이 필요한 구간과 이 분할과 관찰이 필요한 구간. 그래서 지금 태성을 보는 기준은 단기 급등이 아니라 업황에 대한 회복에 대한 뉴스와 그리고 수주 뉴스, 그리고 정책이 집행하는 속도, 이 세 가지를 체크하면서 천천히 판단하는 전략이 맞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점심경에 이 로봇 섹터 value chain 및 전략 보고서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이 내용 중에서 지금 말씀드렸던 이 태성에 대한 관한 내용도 있습니다. 자, 현재 이 태성은 구조는 그대로이고 정책은 움직여지고 이 업황은 바닥인데 주가는 불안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네 가지가 겹쳐있는 구간이죠. 자, 그래서 지금이 기회인가 라는 질문을 충분히 던져볼 만했던 질문이고요. 자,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태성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이 간략하게 뭐 분기 보고서라든지 이 전략 보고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는데, 제가 유튜브 영상 이 정책상 언급드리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서 꼭 제가 띄엄띄엄 말씀드리는 거랑 좀 두루뭉실하게 얘기 드리는 거 꼭 이런 내용들 확인하시면서 참고해 보시면은 제가 왜 그렇게 좀 얘기를 드렸는지 아실 겁니다. 그래서 입장 방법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건데, 지금 보고 계신 이 태성이라는 종목 영상 하단에 제가 고정 댓글에 제가 차보남 정보방이라고 링크 하나 올려드렸습니다. 자, 태성이랑 작성하시는데 5초 정도밖에 걸리지 않고요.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이 전략 보고서 이번뿐만이 아니라 제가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여기에 대한 내용은 제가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분석 지표나 예측 보고서 그리고 다양한 증권사 리포터들을 전부 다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러시면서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이렇게 단기적으로 수익 보고 있는 종목들 전부 다 저한테 공유해드리는데 정말 따뜻합니다. 자, 위에 010-4825-0472로 차보남이라고 문자 주셨던 모든 분들에게 제가 매일 종가 매매라고 해서 약속의 시간 3시라고 해서 3시 전에 저 최소 5% 이상씩 꾸준하게 수익 벌어갈 수 있는 단기 종목들 추천해드리고 있잖아요. 자, 이렇게 많은 분들과 같이 함께 하면서 인증도 같이 해주고 계십니다. 자, 제 말이 틀렸는지 확인해 보시려고 하면 딱 기간은 하루면 충분하기 때문에 자, 함께 계속 이어나가자 약속 드렸습니다. 자, 불과 이 7월 달부터 제가 시작했던 결과물이 무려 높은 수익률을 만들 수 있는 도움이 되었다는 거에 참 감사하면서도 보람을 많이 느끼고요. 자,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대로 올려드렸던 이 태성 영상에 대해서 제가 보고서 꼭 올려드렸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영상 하단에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렸으니까 꼭 클릭하시고 태성이라고 작성하시는데 5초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로봇 섹터의 value chain과 앞으로 이 정책과 대한 이 수혜와 앞으로 이 공시적인 부분을 좀 더 남들보다 반박자 빠르게 알고서 대응해 나가시면은 결코 지금보다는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요. 영상 제작에 진짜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러면 꼭 눌러주셨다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차트를 보는 남자 차보남이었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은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